캐릭터 이미지 각인 때문에 머리를 늘 단발로 그려왔지만 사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꽤 장발이었다. 운동을 할 때 너무 거추장스럽길래 슬슬 자르고 싶어져서 이미지 변신 겸 이참에 앞머리도 내리기로 했다. 마침 집 근처에 작은 미용실이 하나 있길래 마음을 먹자마자 바로 그곳으로 향했다. 안녕하세요. 커트 될까요? 네, 어떻게 자르려고? 요 사진처럼 단발 허쉬컷 느낌으로 자르려고요. 앞머리도 내려주세요. 그렇게 시술이 시작됐는데 머리를 너무 많이 적시길래 시작부터 불안감이 엄습하기 시작했다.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 즈음에는 이미 늦은 뒤였고 아유, 다 됐어요. 커트 비용은 10,000원만 받아. 되게 싸지? 그 이상 받으면 망했겠는데요. 흠뻑 젖은 머리와 함께 미용실을 나왔다. 결국 후기가 좋은 다른 미용실을 예약해서 아예 쇼컷으로 잘랐다. 너무 편해서 대만족 중이다. 요즘 별 이유 없이 우울했다. 늘 집에만 있고 운동을 가는 것도 저녁이라 그런 걸까? 오전 활동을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서 화, 목은 오전 운동을 나가기 시작했다. 그런데 오갈 때 너무 더워서 죽을 것 같다. 한겨울 때는 여름이 그리웠는데 지금은 또 다시 겨울이 그립다. 그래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양산을 장만했다. 엄청 시원해지는 건 아니지만 이게 없었더라면 아마 난 지금쯤 타 죽었을 것이다. 좀 고통스럽긴 해도 오전에 세상 굴러가는 걸 보고 햇볕도 쬐니 정신이 꽤 건강해졌다. 선크림도 사람들이 꼭 바르라던데 그건 너무 귀찮다.
비가 오던 어느 날 까미리와 산책을 나간 언니가 아주 어린 새끼 고양이를 주워왔다. 원래 길에서 새끼 고양이를 발견하면 다시 어미가 찾으러 올 수 있으니 바로 구조하면 안 되지만 비가 오늘 쌀쌀한 날에 장소는 도롯가였고 무엇보다 새끼 고양이가 기운이 없어 보였기 때문에 빠른 구조를 결정했다. 얼마나 어린지 눈을 못 뜬 것은 물론이요. 탯줄까지 그대로 달려있는 새끼 고양이를 보는 건 너무 간만의 일이라 정신이 없었다. 탯줄을 보아하니 믿기지 않지만 오늘 태어난 것처럼 보였다. 언니는 빠르게 필요한 물품을 사러 가고 나는 집에서 축축한 새끼 고양이를 드라이기로 말리기 시작했다. 얼추 털이 말랐을 즈음 언니가 도착했고 분유를 먹여보니 다행히 고양이는 분유를 잘 먹었다.
알 사람은 어느 정도 알다시피 눈도 못 뜬 새끼 고양이를 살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2시간에 한 번씩은 밥을 줘야 되고 별일이 아닌 자그마한 일도 새끼 고양이에겐 치명적인 일이 될 수도 있다. 다행이라고 할 점은 언니와 나는 프리랜서라 집에서 일한다는 점일까. 마감 일정이 빡빡한 상황에서 우리에겐 고양이를 살려야 한다는 과제가 주어졌다. 고양이를 주운 첫날, 이 고양이를 뭐라고 부를지 언니와 고민했다. 하지만 이름을 붙이기 고민되었던 것이 이름을 붙였다가 정이 깊게 들면 혹시 있을지 모를 최악의 상황에 너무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러다가 나는 제대로 된 이름을 주기보다 태명과 비슷한 느낌으로 덩실이라고 부르자고 의견을 내게 됐다. 다른 것도 아니고 왜 하필 덩실이냐고 하면 이날 꿈에서 누가 나에게 우리 덩실이 라고 했던 것이 유독 선명히 기억에 남아서였다. 그렇게 우리 집에는 임시 보호고양이 덩실이가 생겼다. 예상은 했지만 덩실이를 돌보는 건 여간 쉬운 일이 아니었다. 언니와 같은 시간에 자는 것은 불가능했고 마감 일정에 맞춰 서로의 취침 시간을 정하며 하루하루를 보내야 했다. 매일이 피곤해 죽을 것 같았지만 와중에 분유가 몸에 안 맞았는지 묽은 변을 계속 싸는 덩실이가 걱정되어 30분마다 덩실이를 넣어둔 박스를 들여다보기도 했다. 정말 힘들어 죽을 즈음엔 지인이 도와주러 와줘서 살았다. 도와주러 오지 않았더라면 정말 쓰러져서 병원에 실려갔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그렇게 이제는 덩실이를 돌본 지 2개월, 살릴 수 있을지 걱정이 되던 작은 고양이는 무럭무럭 자라 훌륭한 캐초딩이 되었다. 눈도 못 뜨고 꾸물거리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2달이나 된 게 신기했다. 건강하게 잘 자라나 이제는 입양을 보내는 것이 두 번째 관문이었는데... 두 달간의 고민 끝에 나는 덩실이를 셋째 고양이로 들이기로 결정했다. 둘째를 들인 이후 셋째를 고민한 것도 1년을 넘었고 셋째를 들인다면 새끼 때부터 기르고 싶었기에 덩실이는 내가 생각한 셋째 고양이에 딱 맞는 고양이였다. 그럼에도 곧바로 입양을 결정하지 못한 이유는 백반이 때문이었다. 백반이와 합사가 잘 되느냐가 내게 가장 중요한 문제였기 때문에 덩실이가 눈을 뜨고 방을 돌아다닐 때까지는 고민을 해야 했다. 다행히 두 마리의 고양이는 정말 사이좋게 잘 지내줬고 그렇게 나는 고양이 세 마리의 주인이 되었다. 세 마리 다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